쉽게 풀어보는 20대 총선 시간입니다. 서동철 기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소식 들려주시죠.
네. 앞서 서대문갑 총선 전망 리포트 같이 보셨는데요. 우상호, 이성헌, 이성헌, 우상호 후보가 5번째 리턴매치가 유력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늘 선거 때마다 날선 공방을 주고받는 이들. 하지만 이 둘은 원래 대학교 동기이자 형 동생하는 사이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정치권에 들어오면서 보수와 진보 색채로 나뉘며 적 아닌 적이 된 셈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친구에서 적으로, 또 동지에서 맞수로, 그 외 다양한 형태의 정치권 대결의 장 살펴볼까 합니다. 우선 동지였다가 갈라선 경우인데요. 먼저 박남매로 불릴 정도로 호흡이 잘 맞았던 박지원 의원과 박영선 의원입니다. 박지원 의원이 당을 비판하며 탈당을 결행하고 박영선 의원은 잔류를 결정하면서 적 아닌 적이 된 셈입니다. 김한길 국민의당 의원과 이철희 더민주당 뉴파티위원회 위원장. 김한길 의원 보좌관 출신인 이 위원장이 더민주당에 입당하고 김한길 의원이 국민의당으로 옮기면서 이런 관계가 형성됐습니다. 금태섭 변호사와 안철수 국민의당 의원. 지난 대선 때 안 의원 캠프 상황실장이던 금 변호사가 더민주당에 잔류하고 안 의원이 국민의당을 창당함에 따라 둘 사이의 인연은 중단됐습니다. 정치권은 부자지간도 갈라놨는데요. 정대철 전 의원과 정호준 현 의원 얘기입니다. 최근 더민주당을 탈당해 국민의당 입당이 점쳐지는 정대철 전 고문과 당 잔류를 선언한 정호준 국회의원이죠. 정치권에서도 자식은 이기기가 어려운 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요, 드라마에 비하면 해피엔딩인 경우도 있습니다. 동지에서 적, 다시 동지가 된 경우인데요. 바로 천정배 의원과 김한길, 안철수 의원 얘기입니다. 2014년 재보궐선거에서 당시 천 의원은 전략공천 움직임을 보이는 김한길, 안철수 공동대표에게 경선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부탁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김안 공동대표는 현 권은희 의원을 전략공천했고 이에 반발해 천 의원은 탈당을 했죠. 올해 들어선 당을 창당하고 국민의당과 잠시 날을 세우기도 했지만 최근 두 당이 통합을 하면서 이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위에 제가 쭉 여러 사례를 소개해드렸는데 시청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의 느낌은 어떤 일이든 다 벌어질 수 있는 곳, 상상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곳, 결국 정치판은 요상한 곳이다, 이런 생각이 끝으로 듭니다.
네, 영원한 동지도 적도 없고 또 나의 적의 적은 나의 동지고 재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총선 이슈 알아보는 시간인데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아마 지금도 국회의원을 꿈꾸는 예비 정치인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아마도 이 사람들에게 좀 더 유용한 정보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바로 국회의원 출마자의 선거비용 얘기입니다. 선거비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기탁금과 선거비용 제한액입니다. 먼저 기탁금은 후보자 난립을 방지하기 위해 일정의 돈을 기탁하는 것인데요. 총선의 경우는 1,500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기탁금은 선거 후 돌려받을 수도 못 돌려받을 수도 있는데요. 공직선거법 56조에는 후보자가 당선되거나 사망 시 또는 15% 이상 득표 시에는 전액을, 10% 이상 15% 미만의 득표율을 보였을 때는 50%를, 10% 미만의 득표를 하게 되면 돈은 하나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선거 비용 제한액인데요. 선거운동기간 후보자 1인이 사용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을 말합니다. 해당 선거구의 인구수와 읍면 동수를 기준으로 한 금액에 소비자 물가 변동률을 적용해 중앙선관위가 산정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지역구마다 모두 그 금액은 다릅니다. 이번 총선 서울의 경우는 평균이 1억 6,700만 원이고요. 가장 적은 곳은 서대문 갑으로 1억 4,900만 원, 가장 많은 곳은 강서 갑으로 1억 9,100만 원입니다. 기탁금과 동일한 조건으로 전액 또는 일부를 돌려받을 수도 있고 하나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단 선거비용 제한액을 초과하지 않아야 하고 허위 신고를 하면 안 되는 조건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후보자 1인당 최대 약 1억 8천여만 원의 비용이 들 수가 있고요. 반대로 기탁금과 선거비용 전액을 돌려받게 된다면 돈이 안 들 수도 있겠네요.
네, 정말 억소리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치 신인들에겐 진입장벽이 될 정도라고 하던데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총선 키워드 분석해 보도록 하죠.
네.
오늘은 어떤 키워드 준비하셨나요?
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키워드는 합종연횡입니다. 요즘 정치권에서 보면 상대 당이나 상대 후보를 비판하는 것에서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준비된 판을 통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합할 합자의 세로 종자, 이을연자의 가로 횡자입니다. 글자 그대로 해석해보면 세로로 합치거나 가로로 잇는다 이런 의미인데요. 이 말은요, 그 옛날 춘추시대를 지나 전국시대에 접어들면서 7개 나라로 그 세력이 나뉘었었는데요. 이 나라들은 서로 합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면서 계속 주도권 싸움을 벌여나갔었죠. 그러던 중 진나라가 가장 강대국이 되면서 나머지 6개 나라와 대립하는 양상을 띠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등장한 것이 바로 합종책과 연횡책이었습니다. 합종은 6개 나라가 힘을 합쳐 진나라에 대항하는 것이고, 연횡은 진나라가 6개 나라 중에 한 곳씩 동맹을 맺어 하나씩 이겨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엔 지속적 연횡책을 실시한 진나라가 전국시대를 통일했습니다. 결국 합종과 연횡은 좋고 나쁘고의 의미가 아닌 하나의 전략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다시 정치권으로 돌아보면요. 선거를 앞두고 분열됐다 합당하는 모습 속에서 합종연횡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전국시대엔 합종책보단 연횡책이 승리했다는 점은 정치권에서 한 번쯤 상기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쉽게 풀어보는 20대 총선이었고요. 서동철 기자 수고했습니다.